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찬양으로도 우리가 함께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어릴 때 불렀던 찬양인데 잠깐 우리 옛날 감성 떠올리면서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드립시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이 배, 배는 이 사람의 몸, 이 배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생수는 성령을 가리킵니다. 삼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일단 이 생수가 흘러나리라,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흘러나오리라 라는 이 말씀은 성령 충만하게 되리라 라는 의미라는 것은 분명하죠. 그런데 왜 배에서 흘러나오는 걸까요? 왜? 오늘 이 본문의 배경에 대해서 요한은 이날이 초막절 마지막 날이라고 밝힙니다. 괜히 한 말이 아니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날이 어떤 날인지를 밝힌 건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왜 주님께서 성령을 생수로 표현했는지, 그리고 그 생수가 왜 배에서 나오는지를 설명해줘요. 초막절 마지막이라는 뜻이. 왜 그러한가? 초막절은 총 팔 일을 지킵니다. 사실 정확하게는 칠 일인데 팔 일째 되는 날은 성회로, 대회로 해서 이제 총 팔 일을 지키는데, 이 초막절 처음 이 칠 일 동안은 축제를 열어요. 축제. 그리고 마지막 팔 일은 모든 유대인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드립니다. 그래서 이날을 큰 날이라, 대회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마지막 날, 즉 말씀이 선포되는 날, 이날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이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리라, 성령이 충만하여 넘치게 되리라, 이 말씀을 선포하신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전날까지 칠 일 동안 축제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신 이 생수라는 이 말씀이 곧 축제와 연관이 있어요. 다시 말씀드려서 유대인들은 성령 충만하게 되리라 라는 이 말씀을 선포하기, 선포하기까지 유대인들은 그 전날까지 축제를 즐기고 있었다. 그렇다면 그 축제와 이 예수님의 설교가 어떤 연관이 있느냐? 성경에는 없어요. 이 축제 내용이 어디에 나오지 않아요. 사실 초막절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을 지어 생활하던 때를 기념하여 드리는 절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떤 모양으로 임하사 인도하셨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구름은 비를 내리잖아요. 구름은. 그래서 이 초막절 절기를 지키면서 과거 우리를 사십 년 광야 생활 중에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떠올리기 위해서 낮에는 구름, 비를 내리시는, 그래서 물축제, 밤에는 불기둥, 그래서 불축제. 그래서 낮에는요, 엄밀히 낮은 아니고 새벽에 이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깃는 행사를 하고요. 밤에는 백성들이 성전에서 등불 놀이를 합니다. 이 중에 이 물 깃는 행사, 제사장 한 명이 새벽에 이제 실로암 연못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황금 주전자로 물을 담아요. 이때 레위인들이 따라오면서 찬양을 부릅니다. 그리고 성전에 가서 그 물든 물을 첫 제사 제단에 부어요. 이때 또 레위인들 찬양대가 또 할렐루야를 외치며 찬양을 하죠. 그러니까 이때 백성들이 그걸 따라다니는 거예요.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면서 그 첫 제물 드리는 그 행사에 동참을 하죠. 물을 붓는 행사에. 별건 아닌 것 같지만 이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 임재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레위인들이 찬양을 해요. 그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는 레위인들, 하나님이 임재를 상징하고 따라서 그 행사에 참여하는 이들은 이제 하나님 임재하심에 대한 어떤 이런 감동, 이런 것들을 느끼겠죠.
그걸 위해서 이 행사를 만든 겁니다. 성경에는 없는데 후대에 만들었어요. 왜 만들었느냐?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돌아왔죠. 포로로 끌려간 이유가 뭐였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에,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 칠십 년 만에 돌아오죠. 하지만 돌아왔어도 여전히 이스라엘만의 나라는 아니었죠. 계속 끊임없는 이방인들의 위협을 받게 되고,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 과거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포로로 끌려갔는데 이제 우리는 그때 그 일을, 우리 조상들의 일을 회개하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자. 그럼 어떻게 할까? 이제 여러 가지 장치를 마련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초막절 행사도 이 중에 하나였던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 이후 예수님 오시기까지 중간에 사백 년의 암흑기가 있는데 이때 이제 만들어진 행사입니다. 이를 통해서 유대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심 같이 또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심 같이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로 말미암아 살게 하신 은혜. 그래서 생명수인 거예요. 물이. 말하자면 이 실로암 못의 물을 통해 생명수를 공급하사 백성들을 살리신 하나님을 떠올리게 만든 거죠. 근데 여러분 참 묘한 게요, 실로암이라는 뜻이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물축제는 보냄을 받은 자로부터 생명수를 공급받는 행사인 거예요. 이 배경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으로 말미암아 생명수가 솟아나리라, 보내심을 받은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수를 공급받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인 거예요. 그러면 왜 배냐라는 거죠. 왜? 왜 배일까요? 하필? 이제 이해하기 쉽게 영어 성경에서 엔에이에스비 버전에서는 From his inmost, 그의 가장 깊은 곳, 깊은 곳 이라고 번역을 했고, 그 배에서라는 이, 이 말씀을 번역한, 이렇게 번역한 거예요. From his inmost라고. 엔아이브이에서는 From within him, 그의 안에서, 그의 내부에서, 이렇게 영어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속사람을 뜻하는 거죠. 또 실제로 성경에 쓰인 헬라어 코일리아, 배, 실제로 쓰인 헬라어 코일리아라는 이 헬라어는 헬라어 사람들이 어떤 의미로 이걸 사용하냐면 욕망의 원천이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실제로. 근데 그 단어를 오늘 본문에서 사용한 거예요. 그럼 유대인들은 보통 그렇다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배는 어떤 의미냐? 우리의 정서, 정서, 가치관이죠. 그리고 우리의 어떤 감정, 이런 것들에 자리하는 곳, 또는 우리의 전인격, 지정의 전인격이 자리하는 곳. 그렇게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종합하면 오늘 본문에서 배라고 표현한 우리의 사고, 감각, 정서, 감정, 그리고 우리의 욕망, 이런 것들에서 생수의 강이 나오게 되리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생각이 그럼 뭘로 차 있었다는 얘기예요? 성령으로 차 있었다는 얘기예요. 우리 감정이 뭘로 차 있었다는 얘기예요? 성령으로. 그럼 우리의 욕망의 그 통에는 뭐가 담겨 있었다는 얘기예요? 성령. 뒤에 한 글자 붙여야죠. 만, 만, 이게 붙어야죠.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의 전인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어떤 정서와 가치관과 심지어 우리의 감정과 욕망에 이르기까지 바라는 것, 욕망이라 그러니까 좀 부정적 느낌 같지만 바라는 마음, 이 바라는 마음, 이 모든 것을 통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 통에 무엇이 가득하게? 성령이 가득하게 하신다는 얘기죠. 특히 오늘 본문에서 흘러나리라 라고 번역한 헬라어는 류스신이라는 단어입니다. 레오라는 미래형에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 그 의미는 이 영어 성경에서 잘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령 충만이라는 단어를 영어 성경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To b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이렇게 차고 넘치게 되리라. 이렇게 넘치는 게 아니라 가득 찬, 이렇게 이제 영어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데, 사실은 채우기만 넘, 채우는 것이 아니라 류스신이라는 단어는 넘치는 것까지 말하는 거예요. 넘치기까지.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다른 사람의 눈에 비친 성령이 넘치는 사람은 과연 어떻게 보일까요?
어떻게 보일까요? 당연히 성령으로 보이겠죠. 당연히 성령으로 보이겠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눈에 성령으로 보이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초막절 마지막 날 하나님 우리의 생명수가 되신다 라고 일주일 동안 축제하면서 생각하면서 고백했던 이들에게 내가 생명수다. 그리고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그 생명수가 넘치게 하겠다 말씀하신 거죠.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이 시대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넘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그럼 어떤 사람 보고 예수님께서 마시라라고 하셨습니까? 어떤 사람 보고? 목마른 자들아. 그렇죠? 목마른 자들아. 여기서 이 목마름이라는 것은 이제 간절한 소원을 의미하죠. 간절한 소원. 유대인들에게는 구원을 소망하는 걸 의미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구원은 우리가 생각하는 영적 구원과는 좀 다릅니다. 궁극적으로 유대인들은 본인들이 뭐 죄인이라는 생각은 갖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자기들은 하나님 백성인 거예요. 하나님 백성. 그런데 불완전한 하나님 백성인 거예요. 완전한 하나님 백성이 되는 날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언제 완전한 하나님 백성이 되느냐? 어떻게 해야지 완전한 하나님 백성이 되느냐? 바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될 때. 지금 로마의 통치 아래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로마의 통치를 벗어나 과거 온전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던 시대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지금. 과거 그런 시절이 언제 있었습니까? 딱 한 번 있었죠. 다윗 시대예요. 다윗 시대. 다윗 시대, 다윗은요, 우리나라 따지면 광개토대왕 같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장수왕 같은 사람이에요. 그럼 여러분 딱 이야기가 딱 좋아요. 다윗 시대에 정복 사업을 많이 했죠. 그리고 정, 가장 땅이 넓었던 때가 우리나라도 장수왕 때인데 솔로몬 때가 제일 넓어요.
근데 그 단초를 제공한 그 시작 누구였느냐? 다, 그 광개토 대왕이잖아요. 똑같, 우리는 똑같아요. 다윗 왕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다윗 왕이 가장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영광스러운 때, 자랑스러웠던 때, 그런데 그 시대가 또 다윗이 누구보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던 때, 왕부터 하나님 말씀을 따르던 때, 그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율법대로 하던 때, 성전도 하나님만 예배하는 그 고유한 기능을 온전히 실행하던 때, 그게 다윗 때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던 때. 그래서 더더군다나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장차 다윗의 자손을 보내시사 여호와 신앙이 회복되어서 이스라엘로, 지금 이 패역한 백성 이스라엘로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에 대한, 유대인들에게 있어 다윗의 자손에 대한 이 하나님의 예언은 다윗 시대의 회복이에요. 다윗 시대. 그래서 유대인들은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왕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문제는 가장 큰 이슈였어요. 동시에 모든 유대인들이 설레어하며 기다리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그 기대를 뻥 차버렸잖아요. 그럼 여러분, 유대인들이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혔던 현장에 모든 유대인들이 분노한 건 이유가 있었어요. 우리의 소망이, 우리의 산 소망을 저 사람이 걷어차버렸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소망이 없는 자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못 박히신 예수님을 향하여 던지는 그들의 비난, 욕설은 최소한 그들에게 있어서는 정당한 거였어요. 사실은. 예수는 뺏어간 자예요. 우리의 소망을. 돌아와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목마른 자들아! 라고 부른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과거 다윗 시대와 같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던 하나님 나라 회복을 바라는 사람들. 다시 말씀드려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뭐에 목마르다? 하나님의 통치가 목마르다요. 하나님의 통치가 목마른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가 목마른 사람들에게 뭘 주시겠다? 성령을 주시겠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이란 통에 가득하시고, 우리의 정서라는 통에 가득하시고, 우리의 원하는 것에 가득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 그걸 가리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통치라고 얘기하죠. 그걸 가리켜서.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 그 배에서 생수가 넘치는 사람. 성령이 지배하는 사람. 우리가 최초 예수를 믿을 때를 생각하면 이런 예수님의 뜻 우리가 모르잖아요. 우리는 모르고 예수를 믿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괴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 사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바랐던 것은 이 세상의 형통이었거든요. 예수님을 믿으면 좀 이 세상에서 좀 잘 되지 않을까? 이 생각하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시종일관 포기하랍니다. 내려놓으랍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라고 합니다. 자기 생각도 살지 말고 말씀을 따라 살라고 합니다. 뭐 때문에? 우리가 배에서 생수가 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내 생각, 내 생각이라는 통에 내 생각을 비워야죠. 내 감정에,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 있는 그, 그 감정들, 미움, 원망, 시기, 질투, 분냄, 성냄, 당짓는 거, 음행, 음란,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비워내야죠. 비워내야죠. 그리고 성령의 열매, 성령이 가득한 감정의 통이 돼야죠. 우리 감정의 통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바라시는 것은 우리를 지배하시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소망. 이 소망을 품고 우리 이십 이십 기도에 정말 열심히 기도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어쩜 우리의 이십 이십 기도에 지난 이십 일 동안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마찬가지겠지만 계속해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계획과 어, 또 이렇게 이 마귀가 던져넣는 그런 감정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비워내는 기도를 우리가 해왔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할 거예요. 계속 할 거예요. 왜냐하면 마귀는 계속 넣어주거든요.
마귀에게 목적이 있어요. 마귀의, 여러분, 마귀의 계략은 아주 교묘합니다. 그래서 그 마귀가 임한 사람은 자기가 마귀가 임했는지를 몰라요. 그런데 조금만 정신 차리고 이렇게 보면, 아, 내가 마귀가 나를 조종하고 있구나, 쉽게 할 수 있는데 마귀의 목적은 너무 단순하거든요. 마귀의 목적 이거 한, 가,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게 뭐죠? 나와 하나님 사이를 떼놓는 거. 왜 이거밖에 없어요, 마귀의 목적은. 그래서 여러분, 내가 조금만 정신 차리고 지금 내 현 주소를 한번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지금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의 거리가 얼마큼 떨어져 있지? 요것만 살펴봐도 금방 알 수 있어요. 마귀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떼놓으려고 계속해서 생각을 집어넣어요. 좀만 더 쉬자. 나중에 가도 되겠지. 이번 한 주는 좀. 계속, 계속 집어넣고요. 실제로 여러분, 사건, 사고도 일으키죠. 그럼 마귀가 사건, 사고도 일으킵니다. 우리 마음도 계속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계속 심어줘요. 불평, 불만은 말할 것도 없고 계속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계속 심어줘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주여 나를 다스리시옵소서. 주여 나를 다스리시옵소서. 이걸 구할 때 그렇게 해서 주님의 다스리심이 임하면 오직 평안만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 눈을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린 그냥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평가에 대해서 우리가 듣고 참고 해야 하는 이유가 있죠. 세상 사람들은요, 정확해요. 평가가 오히려. 우리가 칭찬받을 때가 있고 비판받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칭찬받을 때는 언제냐면 세상 사람들이 알고 하는 건 아닌데 그게 비쳐 보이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삶을 살고 있으면 세상 사람들의 눈에 우리가 무엇으로 보입니까? 성령님으로 보이겠죠. 칭찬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형통, 나의 세상에서의 나의 형통을 바라는 모습을 보면 세상 사람들은 비판합니다. 정확해요. 세상 사람들은. 칭찬하거나 비판하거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다 하면 예수의 지배를 받겠다라는 뜻이라는 것을 이 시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의 가장 큰 소원, 내가 너를 다스리게 해다오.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라는 이 말씀은 이거예요. 네 인생 내가 좀 운전해보자. 이 얘기예요. 주님께 운전대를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마귀에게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다스릴 사람을 골라 찾아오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다스릴 대상으로 삼으려고 나를 만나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운전하시려고 그런 예수님께 우리 인생을 맡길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를 죄의 노예로 삼으려는 그 마귀 권세, 여러분, 우리는 마귀 권세 이길 수가 없어요. 내 힘으로 물리칠 수가 없어요. 때로는 마귀야 물러거라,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떠나갈지어다. 안 됩니다. 그런 선포한다고 해서 마귀가 떠나가는 게 아니에요. 마귀가 백 퍼센트 떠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 항복하면 됩니다. 나를 운전해 주세요. 그러면 마귀는 떠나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나된 것으로가 아닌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 운전하시면 내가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지면 관계가 회복되고 결과적으로 내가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운전하시면 내가 일을 대하는 방식도 달라집니다. 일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지면 스트레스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평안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목적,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 운전하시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울증도 떠나고 세상에 대한 실망, 낙심도 다 떠나가고 오히려 열정과 새 힘, 소망의 힘으로 가득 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역설, 나의 나 된 것을 버리는 순간 그토록 바라고 소망하는 나 자신이 주체되어 나 자신이 주체가 되어 그렇게 소망하던 그 모든 것들이 오히려 나를 버리는 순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주님께서 내 인생을 운전하시면 내 인생, 내 인생 자체가 변화될 줄로 있는 믿음으로 그렇게 여러분 이 시간 내 배에서 생수가 흘러 넘치게 하옵소서 함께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우리 함께 우리 찬양하면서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이네. 고와 같이 너희.